병아리가 나왔나 보겠습니다. 응, 뭐야? 어? 병아리 태어났어? 오, 대박. 오, 병아리 태어났네? 어휴, 고생했어. 뭐야 이거? 하? 응? 몇 마리야? 한 마리. 어? 어, 저 뒤로 떨어졌나? 뭐야? 뭐, 저기 있네. 오, 대박. 오, 너도 엄마한테 가. 엄마한테 가. 어이구, 어이구, 이쁘다. 너야? 너였어? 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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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어디 갔어? 예. 자, 엄마한테 가. 몇 마리야? 세 개가, 껍질은 어디 갔지? 어? 껍질을 먹었나? 계란은 빼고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. 깨서.
5마리. 이거는 안 태어나는 것 같습니다.